마블 영화가 주춤거리는 이유. 아니, 이제는 주춤이 아니라 일어서지도 못하고 있는 이유를 나열하자면 한도 끝도 없을 겁니다. 확실한 건 인피니트 사가가 끝나고 나서 마블은 방향을 제대로 잡지 못했고 Phase 4 내내 헛발질을 했다는 겁니다. Phase 4 내내 드라마와 영화를 문자 그대로 쏟아낸 마블은 수준 미달의 작품들을 양산하는 이상한 장사꾼처럼 변모했습니다. 영화와 드라마를 많이 만들어주는 건 좋습니다. 문제는 그 작품들의 질이 고르게 유지되는가 하는 문제가 남습니다. 마블은 그걸 해내지 못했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영화가 나오면 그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서둘러 보러 가려 했다면 이제는 마블 영화가 나와도 전혀 기대가 되지 않습니다. 이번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 매니아가 대중의 외면을 받는 것도 같은 이유일 겁니다. 기대가 안 됩니다. 왜냐고요? 그동안 당할 만큼 당했거든요. 기대했던 관객들의 뒤통수를 날려버리는, 팬의 사랑을 배신하고 대중의 관심에 침을 뱉는 수준의 작품을 연달아 내놓고 제대로 수습도 못했으니 누가 더 기대를 하겠습니까? 더 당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 당연하죠. 결과론에 불과하지만 마블은 어리석은 판단을 했습니다. 아주 많은 작품들이 대중을 스쳐갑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후로 벌써 4년인데 제대로 된 마블 영화는 겨우 하나나 두 편 정도 건졌고 그나마도 인기 캐릭터인 스파이더맨에게 의존한 영화를 빼면 남는 것도 없을 겁니다. 다음 어벤져스 정도는 기대할 만한데 그 영화는 2025년에 나온다니 아직도 2년 더 기다려야 합니다. 그럼 6년의 시간 동안 대략 17편의 영화를 놓친 대중들이 선뜻 그런 대형 team-up movie에 관심을 줄 수 있을까요? 대중들에게 다시 한번 마블의 영화를 친근하게 느끼게 할 작품은 나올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지금 촬영이 다 끝났다고 알려진 작품은 가오갤 3와 더 마블스라는 작품이죠. 더 마블스는 원래 지금쯤 개봉해야 했던 작품이었지만 연기하는 대신 이번 앤트맨이 나왔습니다. 여전히 어딘가 불안해지는 지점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를 즐기기 때문에 가오갤 3가 뭔가 반전의 계기를 마련해주면 좋겠습니다. 그것도 안 되면 정말로 마블에는 답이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개봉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영화관에서는 거의 다 내려간 걸 보니 정말 마블의 몰락이 이렇게 빠르게 다가왔다는 게 새삼 놀랍게 느껴지더군요. 어쨌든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는 무척 실망스러웠습니다. 마블 영화에 더 실망할 부분이 남아있나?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실망할 수 있을 정도로 아쉬운 작품입니다. 고작 이 정도로밖에 만들지 못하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도 문제이거니와 도를 넘어선 진입장벽도 문제입니다. 이제 마블 영화의 진입장벽은 점입가경이라는 말이 떠오를 만큼 과도해졌습니다.
드라마까지 섭렵하지 않으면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을 정도의 작품을 만드는 게 대중작품으로서 쉽게 선택할 수 있는 행보는 아니지 않을까요? 거침없이 추락하고 있는 마블의 새 영화 Phase 5를 여는 작품이라 더욱 안타까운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 리뷰입니다. 이제부터는 치명적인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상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우리가 앤트맨 영화를 보러 갈 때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기대하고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일반적으로 우리는 서로 다른 히어로 영화를 볼 때 히어로에 맞는 수준의 적과 스케일과 분위기를 상상합니다. 배트맨의 분위기만 봐도 어둡고 진지한 범죄의 이야기가 나올 것 같고, 슈퍼맨은 지구를 위협하는 거대한 악당에 맞서서 인류의 희망이 되어 싸울 것 같습니다. 스파이더맨 이야기는 보다 친근하면서도 청량한 그리고 애처로운 이야기일 것 같고, 아이언맨 시리즈는 그의 특징처럼 새로 진화된 슈트들과 그에 맞는 적들의 이야기, 캡틴 아메리카라면 정의와 신념에 대한 이야기와 더불어 하이드라와의 전쟁이 이어질 겁니다. 그런 면에서 앤트맨은 아주 소소한 히어로입니다. 같은 벌레 히어로라고는 하지만 역시 스파이더맨과 비슷한 규모의 이야기와 분위기일 텐데, 스파이더맨보다도 더 소소하고 일상적인 에피소드들이 기대되는 게 제가 생각하는 앤트맨입니다. 앤트맨은 그 정도면 됩니다. 배트맨이 상대하는 조커나 투페이스, 베놈 같은 적들은 슈퍼맨에게 한 주먹거리도 안 되겠지만 그건 배트맨 이야기에 약간의 영향도 미치지 않으니까요. 앤트맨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앤트맨 영화에서 타노스 같은 거대한 적을 그리지 않아도 괜찮다는 의미라는 겁니다. 아기자기하고 가족적인 소동극 정도면 충분해요. 네, 그러니까 굳이 이런 녀석이 나올 것까지도 없다는 겁니다. 저는 앤트맨에서 캉을 보고 싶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루이스나 나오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번엔 또 얼마나 오도방정을 떨면서 대사를 늘어놓을지 기대했지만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말도 안 되는 양자 세계에서 무수히 많은 어벤져스를 죽였지만 결코 앤트맨 가족을 이길 수 없는 강대하고 두려운 적이 나와서 지루한 이야기를 펼칠 뿐입니다. 영화의 시작은 좋았습니다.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세계를 구한 어벤져로 대접받으며 살아가는 스콧의 모습은 보기 좋았습니다. 토니 스타크는 사망하고 스티브 로저스는 은퇴, 토르는 우주로 떠나간 이 세상에 남은 몇 안 되는 어벤져니까요. 어쨌든 이 부분에서의 경쾌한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위기가 이어지는 것은 초반과 엔딩 장면뿐입니다. 딸인 캐시가 만든 양자 영역 탐사 장치로 양자 세계로 넘어가면서부터 이야기는 괴팍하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그야말로 답이 없는 노답 세계가 펼쳐지는 거죠.
하나하나 이야기해 볼까요? 우선 저는 캐시라는 캐릭터가 잘 다가오지 않습니다. 전혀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일단 성격이 좀 이상합니다. 아무리 사춘기의 소녀라고는 해도 노숙자를 위한 시위를 하다 경찰에 잡힌다는 설정이라거나 너무 진지하게 정의를 말한다거나 아니면 자기랑 아무 관련도 없는 양자세계의 주민들의 일에 개입하려고 하는 등 다소 과장된 행동들을 합니다. 물론 그거야 캐릭터 자체가 문제를 일으키기 위해서 역할을 수행한다고 너그럽게 볼 여지는 있겠지만 거기에 더해진 천재 기믹이 더 어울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캐시는 지금 미성년자인 상태입니다. 정확하지는 않지만 대략 고등학생 정도로 보입니다. 그런 아이가 제 아무리 행크가 가르쳤다고는 하지만 양자 역학을 이해하고 양자 세계를 통달한 것 같은 모습을 보이는 데다 행크조차 만들지 못한 양자 영역 탐사장치 아원자 허블 망원경을 만들었다는 데에서 대략 머리가 멍해집니다. 아니 이게 무슨 짓이죠? 갑자기 천재 소녀라니. 게다가 지금 미성년자인데도 이 정도의 천재성이면 리리 윌리엄스는 뭐가 됩니까? 아무런 설정도 없던 스콧의 평범한 딸이 이제는 천재 과학자가 됐습니다. 게다가 이 친구는 노숙자를 위한 시위도 해야 되고 경찰이랑 마찰 일으켜서 유치장에도 좀 들어가 있어야 되거든요. 거기에 싸움은 이건 좀 나중에 짚어가시죠. 그리고 양자 영역입니다. 저는 당연히 양자 역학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지만 이 영화에서 나오는 영역은 그야말로 괴상합니다. 아무리 봐도 개성 없는 양산형 공간에 지나지 않아요. 차라리 현실의 바다와 큰 차이가 없었던 아바타 물의 길의 판도라 바다가 더 개성있고 신기해 보일 정도입니다. 처음 보는 생물들과 이상한 배경들이 즐비하지만 도대체 무슨 목적으로 만들었는지 모를 산만한 배경이 나열되어 있을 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 보는 공간을 배경으로 그릴 때에도 그 배경에서 여러 뉘앙스를 짐작할 수 있어야 하는데 퀀텀매니아의 공간이 주는 뉘앙스는 한마디로 압축됩니다. 신기하고 이상한 나라. 그뿐이죠. 양자 영역은 원자보다도 작은 크기의 세계고 아마 그런 세계라면 우리가 아는 물리법칙이 작용하지 않아야 하겠지만 천만에 그런 거 없습니다. 이 영화의 양자 세계는 놀랍게도 중력이 작용합니다. 아주 작고 작은 세계의 주민들이지만 그들은 어쨌든 유기체입니다. 거기에 인간처럼 보이는 개체들도 있습니다. 그 개체들은 뇌며 눈이며 장기며 온갖 복잡한 기관을 지니고 있고 인간과 비슷한 감정을 공유합니다. 놀랍게도 우연히도 말이죠. 거기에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아마 양자 영역에는 우리가 호흡할 수 있는 적당한 대기가 준비되어 있고 기압도 안정적인 모양입니다. 아무도 숨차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뭔가를 마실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양자 영역은 아무튼 뭔가 신기한 우주 어딘가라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퀀텀매니아의 배경을 보여주면서 이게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혹은 제5원소 또는 발레리안 천개 행성의 도시의 어딘가다 라고 누군가가 거짓말로 말해도 바로 믿을 수 있을 정도로 놀랍게도 그냥 외계 행성 같습니다. 별로 신기할 것도 없어요. 그 안에는 비행선도 있고요. 더욱 놀랍게도 철 같은 것도 있는 모양인지 그걸로 거대한 도시나 요새 같은 걸 만들고 갑옷을 만들어서 입고 있습니다. 무기도 쏩니다. 양자 영역에서 말이죠. 철을 캔다? 그래서 막 철을 녹이고 막 식히고 변형을 일으키고 해서 입고 싸운다? 아니, 그 전에 연소를 시켜? 양자 영역에서? 이게 말이야 막걸리야 뭐야. 게다가 이 영화에서 이야기를 전개하는 방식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제닛은 그러니까 대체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설명할 시간이 없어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아무도 그녀가 왜 시간이 없다고 말하는지 모릅니다. 걸어가는 동안에 시간 많을 거 아닙니까? 아무리 자신의 외도 관련 문제가 있다고는 해도 지금 목숨이 걸린 문제인데 캉이라는 존재가 뭔지에 대해서는 설명해야죠. 하지만 감독은 제닛을 시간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서 보는 관객들이 가슴을 치게 만듭니다. 그래놓고 주점 데려가서 접선하는 내용은 전형적인 클리셰 그 자체라서 어안이 벙벙해집니다. 중간에 제닛이 자유의 투사들 만나서 갑자기 칼로 상대의 팔을 자르는 퍼포먼스를 선보이고 함께 웃는 장면에서는 저도 웃었습니다. 너무 유치해서 픽 하고 웃음이 터지더군요. 뭐 실수도 웃음은 웃음이니까요. 미칠 것 같은 건 스콧, 캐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아예 원주민 클리셰를 넣어버렸죠. 원주민들에게 잡혀가서 붉은 액체를 마시는데 그걸 마시면 놀랍게도 모두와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참고로 너무 뻔해서 캐시가 그냥 마셔 할 때부터 흐름을 전부 예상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일품입니다. 그나마 재미있는 건 역시 텔레파시하는 캐릭터인데 그나마 다행인 셈이죠. 이 끔찍한 영화를 견디게 만드는 건 배우들의 연기력입니다. 미셸 파이퍼와 마이클 더글러스는 정말 최고입니다. 특히 마이클 더글라스는 정말 유치한 대사를 그럴듯하게 뱉더군요. 괜히 명배우로 이름을 날리는 게 아니죠. 제닛이 커버를 해달라고 했을 때 행크가 뱉는 Always는 오글거리는 대사지만 마이클 더글라스는 그걸 멋지게 처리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배우들 없었으면 정말 처참한 B급 진행에 정신을 차릴 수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스콧이 캉에게 잡히고 캉이 지루한 이야기를 펼쳐낼 때는 차마 잠을 이겨내기 어려웠습니다. 그 장면은 아마 마블 영화 역사상 가장 지루한 장면 3위 정도에 오를 수 있을 겁니다. 1위는 이터널스 영화 전체입니다. 참고로 2위는 이터널스 예고편이고요. 물론 좋은 장면들은 있었어요.
저는 스콧이 캉의 지시대로 동력장치를 가지러 갈 때 멀티버스의 무수히 많은 스콧 랭들을 만나는 장면은 좋았습니다. 물론 거울을 서로 비춘 것처럼 무수히 많은 스콧 랭 중에서 위기를 돌파하는 랭 하나하나를 선택해서 그 가능성을 가져가는 식으로 연출하지 않고 무수히 많은 스콧 랭이 마치 개미떼처럼 밀어닥치는 모습은 단순하기도 하면서 또 앤트맨스럽기도 해서 어쨌든 좋은 평가를 내릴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장면은 항상 칭찬받아야 하거든요. 문제는 계속 이어집니다. 우선 영화의 제목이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인데도 와스프, 즉 호프의 비중이 지나치게 적은 부분이라든지 기묘할 정도로 이상한 캉의 묘사와 후반 진행에서의 엉터리 장면들이 그런데 일단 후반 장면들을 먼저 살펴보죠. 전반적으로 귀여운 캐릭터들이 활약하는 부분이라든지 모독이 등장하는 장면은 저는 좋았습니다. 원작에서 매우 강력한 면모를 보이기도 하는 모독은 사실 데런이었죠. 저는 데런의 그 얼굴이 나오는 장면부터 재미있어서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굉장한 개그 캐릭터, 즉 루이스의 빈 자리를 대신하는 역할인데 이 영화에서는 여전히 애매한 모습을 보입니다. 마치 강한 악역처럼 보이는 거죠. 놀랍게도 모독은 자기가 강하기라도 한 것처럼 행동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알죠. 오직 살인을 위해 태어난 모든 것을 파괴할 독립유기체인 그는, 최종 병기라는 그는 그 자체로 농담이라는 걸. 왜냐면 모독은 살인병기라지만 이 작품에서 그 누구도 죽이지 않는 상냥한 남자입니다. 미성년자 여학생 하나 이기지 못하고 나가 떨어지는 귀여운 친구라고요. 단지 찌질해 보이는 자신의 모습이 어떻게 보일지 몰라서 캐시에게 상담을 청하고 캐시가 용기를 주자 주인공 친구들을 위해서 작은 힘으로나마 도움을 주는 용감한 영웅이자 잠깐이지만 어벤져스의 일원이 된 히어로입니다. 저는 모독이 죽지 않길 바랐습니다. 현실로 오기만 한다면 얼마나 재미있는 일이 많았을까요? 스콧 옆에 있으면서 늘 밝은 척하다가 가끔 맥주 마시면서 신세 한탄만 해도 빵 터질 거고, 루이스가 <laughs> 모독을 보면 대체 무슨 말을 지껄일지 너무 궁금한 데다 모독의 그 신체 조건을 이용해서 웃길 수 있는 게 수백 수천 가지일 텐데 이 귀여운 캐릭터를 죽이는 마블의 결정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다시 살려주면 안 될까요? 현실 세계로 와서 시무룩해 있는 데런의 얼굴을 꼭 보고 싶단 말입니다. 후반 진행에서 가장 어이가 없는 대목은 캐시의 연설입니다. 저는 캐시가 연설을 시작할 때부터 얼굴을 부여잡아야 했습니다. 제발, 제발 저 미성년자 여학생 말 듣고 모두가 봉기한다든지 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고 바랐지만 그건 어리석은 바람이죠. 그들은 캐시의 연설이 무슨 위대한 선지자의 말이나 혹은 독립투사나 혁명가의 말이라도 되는지 모두가 감화돼서 그 무섭다는 캉의 제국을 상대로 전면전을 펼칩니다. 맙소사. 아니 이 정도면 사실 아무도 캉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건 아닐까요? 어쩌면 캉은 무척 평범하고 약한 녀석이었던 게 아닐까요?
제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영화 때문입니다. 세간에는 캉이 타노스보다도 위험하다고 알려져 있고 시공간을 넘나드는 캉은 어떤 적이라 하더라도 강력한 무기와 무한한 숫자를 바탕으로 덤벼오는 무서운 녀석이라고 하죠. 원작에서는 그런 모습이 나름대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인피니트 사가의 최종 보스인 타노스와 비교했을 때 지금 캉이 지닌 카리스마는 형편없는 수준이거든요. 타노스와 캉을 비교하면 어떨까요? 타노스는 우선 강력한 부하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오갤의 보스였던 로난도 있고요. 블랙 오더라는 이름의 네임드 부하들도 있죠. 에보니 모라든지 프록시마 미드나이트, 콜버스 글라이브, 컬 옵시디언. 그럼 캉의 부하들은 누군가요? 캉의 부하라면 여기 이 귀염뽀짝한 모독뿐이죠. 누구도 상처 입히지 못하는 연약하고 작은 귀요미, 이런 애를 부하랍시고 데리고 다니는 녀석이 캉입니다. 게다가 캉이 직접 개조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대런을 이렇게 귀엽게 만든다고? 이 친구 뭔가 수상한데요? 아니 얘 가방 뒤져보면은 헬로키티 뭐 피카츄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이상한데? 업적도 마찬가지입니다. 타노스는 실제로 헐크, 토르, 아이언맨, 스파이더맨, 닥터 스트레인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캡틴 아메리카 등등 거의 대부분의 어벤져스와 싸워서 이겼습니다. 하지만 캉은 어떻죠? 온갖 똥폼을 잡으며 내가 널 죽인 적이 있던가? 하고 허세를 부릅니다. 무수히 많은 우주를 파괴했다는 캉은 어벤져스를 죽인 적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게 꿈속에서 벌어진 일인지 실제로 일어난 일인지 누가 알겠습니까? 왜냐면 이 영화에서 보여준 캉의 업적은 결국 앤트맨과의 대결에서 참혹한 패배 후 사망한 게 전부거든요. 앤트맨의 가족 중 누구도 죽이지 못했고 중상을 입히지도 못했습니다. 게다가 캉이 목숨을 걸고 싸운 앤트맨 스콧 랭은 어벤져스 중에서도 약체로 꼽히는 인물이고 캐시 랭은 미성년자 여학생이라고요. 그런 애들 상대로 진 겁니다. 아! 호프라는 여성과 노인 둘도 포함된 전력이죠. 신체 능력 평범한 노인 둘이 포함되었다고 패배하는 캉이라면 어벤져스 상대로는 답이 없습니다. 만약 호크아이 선배님이라도 만났다가는 뼈도 못 추릴 겁니다. 캉으로서는 절망적인 상대겠죠. 양자 영역에서 벌어진 반란에 서둘러 도망가려던 캉의 계획은 실패하고 자신이 정복자 캉이라면서 손에서 레이저를 뿜어대지만 그 위력이 그리 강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결국 캉을 쓰러뜨린 것은 귀염뽀짝 모독의 공격과 앙증맞은 개미들의 협공이었습니다. 개미들의 공격에 정신을 못 차리고 갑옷이 여기저기 뜯겨나가는 캉을 보면서 저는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도대체 마블은 무슨 생각으로 저런 애를 위험하다느니 온 세상의 위협이라느니 하는 말을 하는 거죠? 아니 세상에 개미들한테 처참히 당하는 최종 보스에게서 우리가 무슨 카리스마를 느낄 수 있겠냐고요. 결국 평범한 중년 남성인 스콧을 복싱으로 제압하고 좋아하는 아마도 마블 영화 역사상 최약체 빌런인 캉은 끝까지 비굴하게 굴다가 사망합니다. 정말로 대단한 이야기죠. 이 영화에서 가장 슬픈 부분은 모독이 죽는 장면이고, 가장 화나는 장면은 캐시의 연설 장면이고, 도대체 양자 영역에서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모르겠고, 재닛은 대체 외도를 몇 명이랑 했는지 모르겠고, 호프는 감독에게 미움이라도 샀는지 대사조차 적어 보이는 데다 루이스는 끝까지 나오지 않아서 열받게 만드는 이 영화는 그나마 엔딩에서 경쾌하게 마무리하면서 적당히 끝납니다. 저는 이 영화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앤트맨에게 이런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할 필요는 없었어요. 캉의 카리스마를 생각한다면 차라리 앤트맨의 사건을 그저 샌프란시스코에서 벌어지는 소동극 정도로 스케일을 작게 잡는 대신 앤트맨과 가족들이 벌이는 사건으로 우연히 캉이 풀려나게 되었지만 그 친구들이 인식하지도 못하는 바른 행동으로 인해 캉이 양자 영역에 영원히 갇히거나 혹은 죽게 되었다는 식의 코미디가 차라리 재밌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를 최악의 마블 영화라고 합니다. 하지만 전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재밌게 봤습니다. 귀여운 모독이 나오는 어린이 애니메이션, 짱구나 도라에몽 극장판 정도라고 생각하면 견디고 볼만한 내용입니다. 중간에 그 지독하게 지루한 장면만 빼면요. 그리고 저는 이런 작품을 아주 좋아하는 데다 저는 늘 그렇듯이 철저하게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점수를 줍니다. 그렇기에 제 평점은 사랑과 애정과 모독을 향한 추모의 마음을 담아 10점 만점에 2점입니다. 쿠키 영상에서 무수히 많은 캉들이 나와서 열광하는 코믹스로도 유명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야말로 무수히 많은 캉들이 흥분하는 장면인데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저런 애들이 수십만 명이 있어봐야 호크아이 선배님 선에서 정리 가능하니까요. 두 번째 쿠키에서는 로키가 나오죠. 톰 히들스턴. 이걸 보니까 또 이 영화 보려면 드라마 로키를 봐야 한다는 이 지긋지긋한 디즈니식 상술에 화가 나긴 하지만 톰 히들스턴은 반가웠습니다. 그렇죠. 안 될 것 같으면 잘 되던 때 식구들 다시 데려와야죠. 그런 의미에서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랑 크리스 에반스 기대하겠습니다. 아, 스칼렛 요한슨도요. 라이너의 컬쳐쇼크 영화 리뷰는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